만약에 일 인 가구가 늘어나는 요인들이 자발적 요소가 주된 요인이라고 하면 국가나 사회가 일 인 가구에 대한 정책이 필요 없겠죠.
음. 필요 없죠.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비자발적 요인들이 더욱더 강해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건 국가나 정, 그러니까 국가나 사회가 당연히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들어 그러니까 일 인 가구가 발생한 이유들이 연령에 따라 굉장히 다르게 나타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미혼이나 만혼의 경우예요.
음,
근데 미혼이나 만혼의 원인을 꼭 개인의 문제로 환원시켜버릴 수 없다라는 것이 우리가 지금 이미 알고 있는 현상들이죠.
음, 음,
그 취업난, 그다음에 젊은이들의 경제적인 불안정성, 기타 등등 이런 문제들이 결국은 결혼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상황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한테 일 인 가구가 발생하는 문제를 꼭 개인의 자발적 요인이 작용한 것이라고만 환원시켜 생각할 수는 없는 거고, 점점 강해지고 있고 비자발적 요인, 그러니까 비자발적 요인을 우리가 외부적 요인, 환경적 요인, 사회적 요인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외부적, 환경적, 사회적 요인이 더욱더 강해지고 있는 거고요.
벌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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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예, 예, 예.
그 다음에 음, 또 하나 일 인 가구 발생 문제에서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음, 또 중요한 그 발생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그걸 그냥 통계적으로는 유배우 일 인 가구라고 그러는 건데요.
유, 유배우?
유배우. 유배우란 건 배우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인 가구가 되는 것.
아, 아,
대표적인 기러기 아빠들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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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유배우 일 인 가구는 왜 그러냐고 하면 이게 글로벌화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음,
직업상의 이동이 이전처럼 그야말로 국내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본의 글로벌화가 이루어지고 자본 축적의 글로벌화가 이루어지다 보면 공간의 국제 이동이 잦아질 수밖에 없고요. 또 국내 이동도 잦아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일 인, 그러니까 결혼을 한 사람이라도 음. 이런 자본주의 축적 구조가 그대로 유지하는 이상은 유배우 일 인 가구가 될 가능성들이 또한 동시에 높아지는 거고요. 그럼 또 그, 예를 들어서 유배우 일 인 가구에게 유배우 일 인 가구가 된 원인이 <laughs> 자발적이냐, 이건 다 먹고 살기 위해서.
이유가 당연히 비. 뭐 요즘에 세종시도 있고 뭐 어쨌든 지방 이전도 많이 했고 뭐 그래서 더 많이 늘어난 예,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
예, 예. 그쵸. 네. 또 그 노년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거는 그거거든요.
음, 음, 음,
어, 평균, 남녀의 평균 수명의 차이, 사별로 인한 일 인 가구.
음, 음, 음.
지금 현재 남자와 여자의 평균 수명이 지금 좀 줄어서 한 팔 년 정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자가 더 오래 살고요.
십 년 이상, 십 년 정도 차이. 아, 팔 년 정도. 예.
근데 그 얘기는 인생의 끝자락에 여자는 결혼을 했고 이혼을 안 했다 하더라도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이런 생물학적인 요인, 의학적 요인에 따라서 여자는 일 인 가구로 평균적으로 측정을 해본다라고 하면 인생의 마지막 부분을 일 인 가구로 팔 년 정도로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혼자 나. 예. 예. 어쩔 수 없는. 음, 음.
근데 그걸 어, 예를 들어서 나이 들어서 일 인 가구로 살고 있는 할머니에게 <laughs> 그걸 자발적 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아닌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예.
어쨌든 그런 거
가족 안에서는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 에, 비시장적 서비스 교환이 이루어지죠.
비시장적 서비스 교환.
비시장적 서비스 교환. 예를 들어서 뭐 전업주부가 있다면 전업주부의 가사노동이 사실 비시장적 가사노동이 서비스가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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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저도 예, 예, 예.
가족 구성원들에게. 사실 그게 문제이긴 하지만, 그리고 이 가족은, 가족 구성원들은 서로 그런 식들로 서로가 무상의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고요.
의지, 의지, 예, 예, 예.
뭐 나 대신 어디 뭐 좀 떼어다 줘. 그럼 당연히 해주는 거죠.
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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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로 시간이 되는 사람들이.
음, 음,
그런데 이제 일 인 가구일 경우에는 가족이 있는 사람들끼리서 할 수 있는 이렇게 비시장적 호혜적 상호 서비스가 그게 불가능하거든요.
음,
그럼 이게 시장적 관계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달리, 달리 말하면 일 인 가구인 경우 시장 관계에 대한 의존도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모든 걸 시장적 관계에 따라 다 그걸 해야 되니까요.
음, 음. 돈 비용이 많이 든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오히려 그냥 혼자 살기 때문에 어, 혼자 산다라고 하면 그 비용이 꼭 뭐 사 인 가족이 사는 것에 비해서 사분의 일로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서로 그러니까 시장적 관계에 노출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적 관계에서 소비 지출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거죠.
음,
근데 이제 거기다가 또 하나 가장 핵심적인 문제점 중에 하나는 이제 가족의 경우 가족이라는 것이 서로 상호 경제 부조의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제, 경제적 부조죠.
음. 부조.
서로 도와주는.
예, 예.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하나, 가족 구성원 중에 하나가 경제 능력을 일시적으로 내지는 장기적으로 상실했다, 실업 상태에 처했다라고 하면 또 누군가의 또 다른 사람의 벌이에 의존해서, 왜냐하면 가족은 경제 공동체니까 또 가족들이 케어를 해줄 거고 의존해 살지만, 어, 일 인 가구인 경우에는 한 명이 경제적 능력을 상실, 경제적 능력을 일시적으로라도 상실하게 되면 그건 바로 가구 전체의 경제적 능력이 상실된다라는 거니까 굉장히 위험해지죠.
상실. 예, 예, 예. 음. 같이 살 수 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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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훨씬 더 그 여러 가지 완충작용에 있어서 일 인 가구가 다인 가구에 비해서는 이 완충제 내지는 보호막 같은 것들이 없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그러면 사실 일 인 가구가 가, 그러니까 부모의 간섭, 부모의 간섭, 간섭으로부터 막 독립했을 때는 천국처럼 느껴지지만 그 천국과 같았던 그 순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조건들과 만나게 되면 천국이 곧 지옥으로 바뀔 가능성도 바로 있죠.
음, 음, 음,
들 사이에 상호 부조와 협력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연대가 있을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 연대 자체가 제도화되는 방식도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저는 복지제도는 바로 연대가 제도화된 거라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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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도화됐고 어, 국가 단위에서 시행이 되는 문제인데, 전 둘 다 필요하다고 봐요.
음.
근데 전자만 있을 경우 개인의, 개인과 개인 사이의 어떤 선한 의지에 의한 어, 협력의 시스템 자체는 분명히 한계가, 시간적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
음. 음. 음.
그러면 근데 또 어, 그러기 때문에 개인과 개인 사이의 선한 의지의 밑바탕을 둔 이런 협력도 필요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이런 연대라고 하는 개념의 기초에 있는 이 사회복지라는 것이 동시 제도적인 연대가 동시에 필요한 거고 서로가 상호 보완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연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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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아, 역시 믿을 거는 국가가 그리고 사회가 나를 보호해주지 않으니까 역시 믿을 건 우리뿐이 없어 라는 측면도 그런 생각도 발상도 이해는 되기는 하지만, 그리고 실제로 시민들끼리 어떤 자조의 노력들을 하기도 해야 되지만요.
음.
국가와 사회가 나를 보호해주지 않는 상황 속에서 국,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보호해줄 수 있는 이런 그 기초적인 수준에서의 연대라는 것도 노력들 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국가에게 하나의 제도로서의 연대를 요구하는 요구 자체를 포기하는 것과 동일을 동일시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
음.